안녕하세요. 신한류 뉴스의 정지현입니다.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오 마이 베이비 베트남 간다입니다. 오 마이 베이비가 한국 방송 최초로 베트남에서 공동 제작, 방송된다는 소식이네요. SBS는 베트남 현지 제작사인 라임 엔터테인먼트와 협력해 오는 12월부터 베트남판 오 마이 베이비를 현지 지상파 채널 HTV2에서 주말 프라임 시간에 방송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베트남 편에는 현지 톱모델 수완란과 인기 예능 진행자 휘카잉, 유명 연예인 당코이 가족의 출연이 확정됐습니다. SBS는 이번과 같이 자체 제작 역량을 직접 활용하는 사업을 동남아 국가로 확대할 계획인데요. 이를 위해 베트남의 닷비엣, 미얀마의 포에버 그룹 등 현지 최대 미디어 그룹과 향후 공동 제작 및 부가 사업 등 통합 미디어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국내 방송사들이 해외 방송사들과 적극적, 장기적인 협력 관계 구축을 통해 현지 한류 콘텐츠 및 한국 문화 확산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